대법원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일 선고 이공이공 도 일공구칠공 판결. 사건명 폐기물관리법위반. 일. 형법 제사십팔 조에서 규정한 몰수, 추징의 대상인 범인이 범죄 행위로 인하여 취득한 물건에서 취득의 의미. 형법 제사십팔 조가 규정하는 몰수, 추징의 대상은 범인이 범죄 행위로 인하여 취득한 물건을 뜻하고, 여기서 취득이란 해당 범죄 행위로 인하여 결과적으로 이를 취득한 때를 말한다고 제한적으로 해석함이 타당하다. 이. 원심이 피고인들에게 사업장 폐기물 배출 업체로부터 인수받은 폐기물을 폐기물관리법에 따라 허가 또는 승인을 받거나 신고한 폐기물 처리 시설이 아닌 곳에 매립하였다는 범죄 행위를 인정하면서 피고인들이 사업장 폐기물 배출업체로부터 받은 돈을 형법 제사십팔 조에 따라 몰수, 추징한 사안에서 피고인들이 폐기물을 불법적으로 매립할 목적으로 돈을 받고 폐기물을 인수하였다는 사정만을 근거로 위 돈이 범죄 행위로 인하여 생하였거나 이로 인하여 취득된 것이라고 본 원심 판결에 몰수, 추징에 관한 법리 오해 등의 잘못이 있다고 한 사례. 원심이 피고인들에게 사업장 폐기물 배출 업체로부터 인수받은 폐기물을 폐기물관리법에 따라 허가 또는 승인을 받거나 신고한 폐기물 처리 시설이 아닌 곳에 매립하였다는 범죄 행위를 인정하면서 피고인들이 사업장 폐기물 배출업체로부터 받은 돈을 형법 제사십팔 조에 따라 몰수, 추징한 사안에서 위 돈을 형법 제사십팔 조의 몰수, 추징의 대상으로 보기 위해서는 피고인들의 위와 같은 범죄 행위로 인하여 취득하였다는 점, 즉 위 돈이 피고인들과 사업장 폐기물 배출업체 사이에 피고인들의 범죄 행위를 전제로 수수되었다는 점이 인정되어야 한다는 이유로 사업장 폐기물 배출업체로부터 정상적인 절차에 따라 폐기물이 처리되는 것을 전제로 돈을 받았다는 피고인들 주장에 관하여 심리하지 아니한 채 막연히 피고인들이 폐기물을 불법적으로 매립할 목적으로 돈을 받고 폐기물을 인수하였다는 사정만을 근거로 위 돈이 범죄 행위로 인하여 생하였거나 이로 인하여 취득된 것이라고 본 원심 판결에 몰수, 추징에 관한 법리 오해 및 심리 미진의 잘못이 있다고 한 사례.